이슈를 풀어 설명해드리는 주식 스토리텔러입니다. 자, 오늘은 24년 상반기 최대 수혜 종목이라는 좀 다소 자극적인 제목으로 제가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반도체 관련된 내용이고요. 아니, 24년도 하반기, 23년도 하반기죠? 그때 작년 하반기에 이미 충분히 많이 오르지 않았느냐 라고 말씀하겠지만 아직도 올라갈 구간이 훨씬 더 많고 아직 주목을 받지 못한 종목들이 많다는 점, 그 점을 좀 주목을 하셔야 돼요. 자, 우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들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의 이슈 풀어 설명해 드리기에 앞서 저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분야의 여러 전문가분들이랑 같이 이제 팀으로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 카카오톡방이 있는데요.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고 있는 정보들 말고도 2차전지, 에너지, 정태주 아니면은 기타 테마주들, 이런 모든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 드리고 시장 대응하기 편하게 저희가 이제 코멘트도 같이 남겨드리고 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딱딱하게 운영되는 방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고 편안한 분위기로 소통도 하고 있는 그런 방입니다. 유료방 같은 거 절대 아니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이득 챙겨가시고 그리고 도움도 받아가시고 결과적으로는 24년도 수익으로 잘 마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이 반도체 쪽으로 돌아와 가지고요. 전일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이제 삼성전자가 올해 반도체 사업에서 이 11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거두겠다는 이제 목표를 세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게 지난해 이제 영업 적자가 13조 원 규모 정도가 됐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반도체 손익 목표를 25조 원 가까이 올려 잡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뭐 목표 설정이니 이게 뭐 주가에는 영향을 못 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근거가 있습니다. 일단 인공지능이 계속해서 확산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감산 효과가 발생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D램 가격 반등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그게 실적 상향의 근거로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냐? 결과적으로 이 반도체, 정확히는 HBM, CXL 이런 친구들이 더 갈 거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반도체에서 가장 힘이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는 섹터들이 바로 온디바이스인데, 온디바이스 AI인데, 이 친구들은 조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상승해서 위험하다가 아니라 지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따가 얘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CES 2024 이게 1월 9일날 예정이 돼 있잖아요. 그때 Sell on News 이런 형태로 흘러가 버릴 수도, 그러니까 그 1월 9일 CES 2024에 대한 그런 기대심이 굉장히 뛰어난데 그 이후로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것만 유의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온디바이스 AI 사지 말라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라요. 꼭대기에 따라 타는 거를 최대한 조심하라는 그런 말씀. 자, 어쨌거나 이제 작년 상반기 HBM에는 상반기에 HBM이 좀 많이 강했었고, 하반기에는 CXL 이 친구들, 그리고 온디바이스 굉장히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좀 많이 오른 감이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존재하고 앞으로 추후 올라갈 만한 가치가 유지가 되고 있는 종목들, 아직 소외가 된 종목들 다수 존재한다는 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HBM이라든지 CXL이라든지 이제 추가적인 관심을 지속적으로 봐줘야 됩니다. 내년 하반기에는 어떻게 될지 솔직히는 몰라요. 근데 이제 상반기에는 올라갈 만한 근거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 산업은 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이 연간 수출입 동향, 이거를 참고하시면 되게 좋아요. 이제 작년에 이제 반도체가 수출 최대를 이제 달성을 했고, 그러한 추세를 유지 전망할 걸로 보이고 있어요. 아, 최대 실적 달성인데 작년 최대 실적인 거를 주목을 하셔야 돼요. 작년에는 반도체 업황이 바닥이었다. 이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 구간이고, 이게 역대 최대치가 아니라서 이제 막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막 꺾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반도체의 그런 실적 이런 부분은 양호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에 대한 근거는 이제 모바일 제품들이 이제 메모리 탑재량이 좀 증가를 했고, 그리고 AI 서버의 투자 확대, 그리고 AI PC 신규 출시, 이런 수급 여건이 이제 개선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반도체 업황, 이런 올라가는 추세, 이런 게 유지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업종 전체적인 상방 압력이 들어오는 재료죠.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자, 그리고 이제 일정상으로는 1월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잠정 실적이 발표가 이제 예정이 돼 있고요. 2월 달은 정부의 시스템 반도체 육성 전략 발표 일정, 이런 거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온디바이스 AI 테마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월 9일 날 CES 2024 요걸 바라보고 지금 2차적으로 폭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차익 실현이 나올 수가 있다. 근데 이때까지는 상승세가 유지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CES 2024 이거 말고도요, 또 하나 변수가 있기는 있어요. 지금 AI 종목들이 아니라 이제 반도체, 온디바이스 AI, CXL 이런 친구들이 잘 올라가는 이유는 그 미증시의 상승세, 특히 이 반도체 관련 M7 종목들, 이런 친구들이 잘 이끌어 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주가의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잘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미증시가 조금 이제 최근에 특히 이제 저번 주 금요일 날 12월 29일 날에 조정을 좀 많이 받았어요. 선물시장부터 먼저 해가지고 나중에 현물까지 해서 조정을 좀 받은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이 조정을 받은 이유는 이 전날, 정확히는 금요일 이전, 목요일이죠. 그 거래일에 전반적으로 오버슈팅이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금요일날 조정이 나온 거다라는 의견이 좀 지배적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번에 조정이 좀 길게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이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특히 반도체 관련으로 차익 실현이 조금 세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당장 꺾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관련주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BM 관련주들을 빠르게 훑어보자고 하자면은 일단 오로스 테크놀로지 지금 상승세가 꾸준히 유지가 됐고 얼마 전에 신고가를 갱신을 했죠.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 장기 이동 평균선까지로 이렇게 회귀를 이제 이격을 좁힐 만한 위험이 있는데, 그래도 이 HBM 관련주들은 올해 상반기에는 계속 이제 힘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서 솔직히 이제 꼭대기에 따라 타는 거는 비추를 드리지만은 아직까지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그리고 국내 증시 특징이죠. 더 잘 올라가는 종목은 힘을 더 받는다. 이제 관계의 영역으로 들어가기 딱 직전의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예스티입니다. 이 친구의 경우에는 HBM 관련 종목 치고는 시총도 작고 삼성에다가 납품을 한 거를 부각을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HBM 관련주로 엮이게 되었는데, 이제 조정을 조금 세게 받고 찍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보면은 거래량도 살짝 부진해가지고 여기 이 구간 15,000 그리고 2,000원 사이에서 박스권을 형성할 만한 가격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거. 다른 쪽에다가 이제 시장의 주목을 좀 뺏긴 그런 모습으로 보여요. 그래서 단기적인 박스 공략은 괜찮겠지만은 앞으로 이제 상승세를 볼 거라고 하면은 이제 다른 종목들로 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TF입니다. HBM 종목들이 이제 조정을 받고 이제 슬그머니 올라가고 있는 구간인데, 이제 짧은 타임 프레임으로 보면은 삼각 수렴이고, 넓게 보면은 그냥 잠시 조정을 받았다 반등을 치고 올라가는 그런 과정 하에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HBM 종목들은 내년 상반기에도 꾸준히 강한 힘을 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따라 타도 나쁘지 않고, 이제 반등, 눌렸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 사야지 하면은 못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러한 차트를 형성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은 거래량이 없는 구간에서도 꾸역꾸역 올려주고 있잖아요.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그러면 이제 HBM 관련 쪽으로 소식이 한 번 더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다시 출발을 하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CXL 관련주인 이제 네오셈이에요. 오늘 이제 15% 이렇게 한 번 상승을 해줬다가 중단에서 매물 소화를 거쳐준 뒤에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이 오늘 튀어나와줘. 이제 약간의 차익 실현이 나와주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 정도로 강한 힘을 보이는 종목이 딱히 이제 생각이 되지 않아요. 52주 신고가 당연히 갱신한 상태이고요. 이제 찔끔 뚫은 게 아니라 위로 한 번에 확 뚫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종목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부근에서 따라 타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차익 실현이 나왔을 때 이게 지지가 받쳐주는 게 확인이 돼 그때 진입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8,800원 이하로 뚫리지는 않을 걸로 보이고요. 워낙에 재료도 좋고 그리고 이 차트의 강세, 이제 광기, 거래량 이 모든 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제 종가 부근에서 조정이 더 들어왔을 때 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시장에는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에는 더 몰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종가의 꼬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올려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가격 부담이 있는 구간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최대한 장중에 8,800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 구간도 나쁘지는 않아요. 자, 퀄리타스 반도체입니다. 자, 비슷하게 같이 상승을 해가지고 이렇게 중단 부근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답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지 라인이 이제 형성이 되어 버렸어요. 4,500원 부근. 그래서 여기가 깨지면은 쭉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 이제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이적 분석이라고 하더라도 보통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할 때 이런 튼튼해 보이는 지지 라인을 한번 뚫어, 아 이제 개미들은 아 이제 떨어지는구나 하고 팔 때쯤에 꺾어서 올려버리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퀄리타스 반도체는 CXL 관련주이기도 하지만은 온디바이스 AI도 엮여 있다는 거. 그래서 1월 9일까지는 상승세가 들어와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본적인 분석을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현 구간 나쁘지 않다. 그래서 4,500원이 더 깨진다면 오히려 더 베스트인 상황이고요. 이제 일봉상으로 이 상승 추세가 깨지지는 않을 거라고 보이고, 그러니까 신고가를 갱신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온디바이스AI 쪽을 본다고 하면은 제주 반도체 이미 강력하죠. 이거를 뭐 어디서 따라 타야 될지 좀 감도 안 오는 그런 상황이고, 솔직히 이제 뭐 증권사라든지 해외 투자사라든지 그런 데서 뭐 리포트를 내놓는다라고 하면은 뭐 과매수 자리다, 위험이 있는 자리다라고밖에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주식시장에서 100%라는 건 없고, 이미 연초 이제 새로운 해죠. 근데 이제 새로운 해가 이제 밝자마자 이렇게 또 8%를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고, 그 기존의 상승세가 워낙에 강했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으로는 들어가지 말라고 이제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은 조금 그래도 이제 들어갈 구간을 지켜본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한번 세게 쏘고 나서는 이제 횡보세가 어느 정도 들어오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온디바이스 AI는 1월 9일 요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ES 2024 이 이후에 새로운 뉴스가 좀 발동이 될 만한 그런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그때 어느 정도 눌리는지 보고 들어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여기 들어가가지고 폭탄 돌리기에 동참을 하는 거는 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아마도 이제 오늘자로 이제 삼성전자 AI 노트북 이제 갤북 4 이게 출시될 예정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더 힘을 주고 있는 걸로도 이제 분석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1월 17일 날 이제 삼성 온디바이스 뭐 스마트폰 갤럭시 S24 뭐 이런 거 공개할 예정, 그런 이제 예정에 반응을 해가지고 가고 있다는 됩니다. 플러스 반도체는 아까 보여드렸고요. 이 오픈아시 테크놀로지 이 친구는 지금 차익 실현이 좀 세게 나왔죠. 대장주를 골라가지고 끌어올리고 있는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얼추 이제 대부분 종목들은 강한 녀석들 위주로, 그리고 자리를 봐줄 만한 친구들 위주로 제가 읊어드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언급드렸던 차트 분석이라든지 정보라든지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에서 조금 추가적으로 좀 지역적으로 파생될 만한 종목들에 대한 정보들, 다른 영향을 받게 될 다음 섹터 등의 이제 추가 정보들을 이제 실시간으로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하단 설명란 이제 더보기 클릭하시고 링크를 통해 카카오톡방으로 입장하셔서 편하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 또한 동일하게 단톡방 입장하셔가지고 의사소통 하시면서 편하게 물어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